콜오브듀티 워존 모바일 배틀로얄의 새로운 역사를 그려낸 이 거대한 명작 게임이 모바일로 출시된다는 소문이 돌고 있죠. 지금까지 돌아다니는 짤들을 종합해보면 100% 장담할 순 없지만 워존 모바일이 출시될 가능성이 현재로서 매우 높습니다. 저의 주 콘텐츠 콜오브듀티 모바일 그리고 PC 모던 워페어와 워존을 모두 즐겼던 저에게 있어 정말 엄청난 희소식인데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섭니다. 유명 PC를 모바일화하면서 득보다 실이 더 큰 사례가 훨씬 많았거든요. 특히 콜오브듀티 모바일, 정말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믿을 수 없는 최고의 완성도와 타 슈팅 게임에 비해 상대적으로 우수한 최적화된 환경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수많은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이는 관련해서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콜오브듀티 모바일 한국 서버의 운영 미숙으로 워존 모바일이 출시될 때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을까 우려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워존 모바일 출시에 대한 저희 여러가지 생각들을 끄집어내보려고 합니다. 100% 저희 주관적인 의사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제가 100% 장담하지만 이것을 무시하면 워존 모바일 적어도 국내에서는 100% 망합니다. 서버 통합! 콜오브듀티 모바일 각국 서버는 서로 다른 회사가 맡아 절대로 통합할 수 없는 시스템입니다. 즉 텐센트 게임즈의 한국 서버는 액티비전의 북미 서버와는 융합이 될 수 없는 상황이죠. 점점 사람들이 빠져나가자 한국 서버의 매칭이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이건 지난 영상에 다 있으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여기서 콜오브듀티 제작사 인피니티 워드와 배급사 액티비전은 모바일 한국 서버의 핵심 문제를 잘 숙지해주셨으면 합니다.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기 싫다면 무조건 해외 서버와 통합을 해야 해요. 적어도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처럼 서버를 선택이라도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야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말한 건 일반 멀티플레이 모드 기준입니다. 콜오브듀티 모바일에도 블랙옵스를 기반으로 한 배틀로얄 모드가 있지만 하는 사람이 없어. 전체 인원의 8, 90%가 모두 인공지능입니다. 그냥 혼자 싸돌아다니면서 인공지능 때려잡는 노잼 게임입니다. 최근에는 무장투하, 장갑판 등 모던 워페어와 워존의 주요 콘텐츠를 추가하여 어떻게든 소생시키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없어. 왜냐? 홍보를 안 하니까. 이제 배틀로얄 모드는 뭘 추가해도 절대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이미 물 건너갔어요. 서버를 통일하게 되면 그래도 인공지능의 비율을 대폭 줄일 수라도 있습니다. 제발 사람이랑 할 수 있는 게임 좀 하자. 제발! 워존 모바일이 어떤 형태로 출시될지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기존 콜오브듀티 모바일의 새로운 모드로 출시될 것이냐 아니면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으로 나올 것이냐, 전 개인적으로 이건 순수 제 예상입니다. 따로 출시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에는 배틀로얄 모드가 있지만 워존까지 추가하면 용량을 감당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아예 새로운 게임으로 나올 것 같아요. 기존 배틀로얄, 이건 이제 유령 게임 되겠다. 뭐 어쨌든 새로운 게임으로 출시된다고 가정했을 때 기대사항과 걱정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다른 사람들이 우려하시는 최적화 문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
모바일 배틀로얄 모드에서 이미 증명을 했었죠. 우수한 최적화 덕분에 잔렉, 끊김 현상이 타 게임에 비해 확실히 약합니다. 모션도 자연스럽고 그래픽도 마음에 들어요. 워존 모바일이 개발된다면 비슷한 그래픽, 즉 유니티 엔진을 기반으로 제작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게임 특성상 한 판이 20분 넘어가는 건 부담이 클 수밖에 없죠. PC 워존 같은 경우 1등을 한다는 가정하에 최소 20분은 잡아야 합니다. 기존 PC 콘텐츠를 그대로 복붙하자니 모바일 게임 특성에 부합되지 않고, 그렇다고 전체 인원과 맵을 축소시키기에는 워존의 아이덴티티를 훼손하는 느낌이 있어. 배틀그라운드의 리빅 그리고 콜오브듀티 모바일의 배틀로얄처럼 한 판이 약 15분 내외가 적당하긴 합니다. PC 콘텐츠를 그대로 가져올지 아니면 모바일 게임에 맞춰 변형을 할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기대사항은 바로 무장투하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기존 PC 워존의 무장투하는 보급상자를 통해 모던 워페어의 loadout 무기들을 사용할 수 있었죠. 그러나 워존 모바일이 독립된 게임이라면 그런 커스텀 무기는 어떻게 확보를 할 것인지, 분명 콜오브듀티 모바일 계정과는 연동시킬 것 같진 않아요. 그렇다고 파밍한 무기로 leveling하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노가다라 그런 무리수는 둘 것 같진 않아요. 무기 leveling을 위한 멀티 모드를 추가하자니 그럼 콜오브듀티 모바일과의 차별성이 없지. 대체 어떻게 나올지 짐작이 가진 않는데 여러분들은 무장투하가 어떻게 나올지 댓글로 한 번씩 재미삼아 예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워존 모바일이 출시된다면 지금쯤 개발 준비 단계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출시된다고 해도 내년 하반기쯤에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11월에 블랙옵스 콜드워까지 출시하니 아우 안되겠다. 빠른 적응을 위해 콜오브듀티 모던 워페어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도 많이 만들면서 신작들을 미리 대비해놔야지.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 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see ya!